쏭이의 집밥! 오늘의 메뉴! 함박스테이크를 하려면 빵가루가 필요한데 샌드위치 해먹고 남은 식빵이 생각나서 저는 직접 빵을 갈아줬어요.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두 컵 분량을 갈아줍니다. 양파도 두 개 다져야 돼서 기계를 사용해서 잘 다져줬어요. 적당히 잘 다져진 양파를 팬에 넣고 버터 두 큰술, 올리브유 두 큰술을 넣고 노릇하게 볶아주다가 다진 마늘 한 큰술, 소금 반 큰술을 넣어서 갈색빛이 나올 때까지 볶은 후 식혀줍니다. 양파가 식는 동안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서 버터 한 큰술, 올리브유 한 큰술을 넣고 노릇하게 볶다가 케첩 두 큰술, 물 백이십 밀리리터, 우스타소스 세 큰술, 머스타드 한 큰술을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줘요. 볶아둔 다진 양파가 식으면 준비한 소고기 다짐육 삼백 그램, 돼지고기 다짐육 사백 그램, 빵가루 두 컵, 계란 한 알, 우스타소스 네 큰술, 케첩 한 큰술을 넣어서 엉겨붙을 수 있게 잘 치대서 동글동글 예쁜 함박스테이크 모양을 잡아줍니다. 약불에 계란을 반숙으로 익혀 먼저 준비하고 함박스테이크는 중불에 한 변을 구운 뒤 뒤집어서 물을 넣고 뚜껑을 덮어 물기가 증발될 때까지 익혀주면 속까지 잘 익은 함박스테이크가 됩니다. 미리 만들어둔 소스를 함박스테이크 위에 골고루 발라주고 반숙 계란까지 올리면 함박스테이크 완성입니다. 함박스테이크랑 같이 먹을 밥, 샐러드, 감자튀김을 한 접시 올리면 근사한 저녁 식사 완성! 맛있게 드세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